소리로 만나는 동대문구 소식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호 지금 시작합니다. 동대문구 소식은 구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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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디디엠 점 지오 점 케이알, 동대문 디지털 매거진 디디엠진 점 디디엠 점 지오 점 케이알, 트위터 트위터 점 컴 디디엠포유, 페이스북 페이스북 점 컴 디디엠포유, 블로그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디디엠포유, 인스타그램에 동대문구청 검색 후 소식받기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달의 포커스. 이천이십삼 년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서로 보듬고 함께 누리는 따뜻한 겨울나기. 동대문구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까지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을 추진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홀몸 어르신, 장애인, 한부모 가구 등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지역사회의 기부문화 확산에 기여합니다. 올해 모금 목표액은 십이억 칠천사백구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관내 기업체, 병원, 학교, 종교단체, 독지가, 주민 등 나눔을 희망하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기부는 성금과 성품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성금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동대문구 전용 계좌를 통해 입금 후 현금 기탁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특히 성금은 큐알코드를 활용해 스마트폰만으로 서류 없이 간편하게 기부할 수 있습니다. 성품은 쌀, 라면, 밑반찬, 전기장판 등이 있으며 현물 기탁서와 환가 증빙 서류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성금과 성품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생계비, 주거비, 의료비와 기타 긴급하게 요구되는 생필품으로 배분할 예정입니다. 주변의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따뜻한 사랑의 온정을 전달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사항은 복지정책과 공이 이일이칠 오공삼공 또는 각 동주민센터로 연락하면 됩니다. 동대문구를 찾아온 온기장이. 이번 호는 동대문구를 더 따뜻하게 해준 온기장이들을 소개합니다.
온기 하나, 동대문구 동안교회의 사랑의 쌀 이천육백 포 지원. 동안교회와 동안복지재단이 이십삼 일 성탄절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동대문구청을 방문해 칠천이백팔십만 원 상당의 사랑의 쌀 이천육백 포를 기탁했습니다. 동안교회와 동안복지재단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지속적인 기부를 이어왔으며 이번 사랑의 쌀 이천육백 포를 기탁함으로써 총 육억 육백만 원 상당의 쌀과 현금을 기탁했습니다. 동대문구는 기탁받은 사랑의 쌀을 열네 개 동주민센터와 복지시설 등으로 배부해 지역의 취약계층에게 전달했습니다. 온기 둘, 얼굴 없는 천사의 쌀 사백 포 지원. 설 명절을 앞둔 이십칠 일 오전, 나정순 할매 쭈꾸미는 동대문구청을 방문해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천백팔만 원 상당의 쌀 사백 포를 기탁했습니다. 얼굴 없는 천사로 유명한 나정순 할매 쭈꾸미는 용신동 쭈꾸미 골목을 대표하는 곳으로 지역 주민들의 사랑을 받아 번창했으며 그 수익금을 지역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기부를 시작했습니다. 나정순 대표는 이천사 년부터 동대문구청이나 동주민센터 등에 쌀 이백 포를 남몰래 두고 가시다 이천십삼 년 쌀을 놓아두고 가는 모습이 직원에게 발견되면서 세간의 선행이 알려졌습니다. 온기 셋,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자원봉사 활동. 장안동에 이십 년 넘게 거주 중인 구민입니다. 어느 날 불의의 사고를 당해 칠 개월 동안 병원에 입원을 했고 현재는 기억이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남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돼 있던 집은 곰팡이와 얼룩이 졌고 온방에 습기가 차서 장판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오일 동대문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자활고용 주거분과 선생님들과 봉사자분들이 찾아오셔서 도배, 장판을 교체해 주시고 오래된 전구와 깨진 돋보기 안경도 새로 해주셨습니다. 거동이 힘들다 보니 오랜 시간 사람을 만나지 못해 우울증에 시달렸던 저에게 따뜻한 말과 도움 주셔서 앞으로 살아갈 힘을 다시 얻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온기 넷, 이천이십삼 년 따뜻한 겨울나기 첫 번째 나눔 기탁. 이천이십삼 년 따뜻한 겨울나기 시작 첫날인 십오 일, 대한노인회 동대문구 지회가 동대문구청을 방문해 각 경로당 회원과 지회 직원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성금 천육십만 팔천백이십 원을 첫 번째로 기탁했습니다. 어르신들의 정성이 담긴 성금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여느 때보다 춥고 힘든 겨울을 보낼 소외된 어려운 이웃들에게 지원될 예정입니다.
동대문구 뉴스. 꿈자람 공동육아방, 느티나무 장난감방 휘경점 개관. 꿈자람 공동육아방과 느티나무 장난감방 휘경점이 지난 시월 이십오일 개관했습니다. 공동육아방은 안전한 놀이공간을 제공하고 도서 및 장난감을 비치해 영유아들의 놀이활동을 지원하는 시설로서 현재 동대문구는 총 아홉 개 꿈자람 공동육아방을 운영 중입니다. 이 중 꿈자람 공동육아방 휘경점은 천연 원목 교구를 활용한 생태 친화 특화 시설입니다. 놀이 체험실, 수유실 등으로 구성됐으며 교통놀이, 캠핑놀이 등 다양한 놀이 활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유아 놀잇감과 교재 교구를 빌릴 수 있는 느티나무 장난감방도 함께 있습니다. 이용 대상은 서울시에 거주 중인 만 오 세 이하의 영유아와 보호자 등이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운영합니다. 이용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삼 회차로 운영합니다. 자세한 이용 안내는 동대문구 육아종합지원센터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사전 예약 또는 현장 접수 후 이용 가능합니다. 구민의 발, 주민 친화적인 마을버스 노선 재정비. 동대문구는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영 악화와 기사 인력난 등으로 마을버스 운영에 대한 민원이 증가함에 따라 마을버스 노선을 전면 재검토하는 이천이십삼 년 마을버스 노선 정비 연구 용역을 추진합니다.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노선 체계를 도출해 마을버스 재정비 오 개년 로드맵을 수립하고 이천이십사 년 마을버스 노선 조정심의위원회를 거쳐 서울시 승인을 받을 계획입니다. 서울시 승인 이후 동대문구 마을버스 네 개 노선을 운행 중인 세 개 운수업체에 대하여 사업 개선 명령을 시행해 변경된 노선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이번 노선 재정비로 주택 재개발, 재건축 사업 등으로 변화해온 도시 여건과 지하철 확장 등과 같은 새로운 교통 여건을 반영할 수 있는 효율적이고 주민 친화적인 마을버스 노선 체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동대문구 이모저모. 장안이동 동대부고 봉사동아리 파라미타 이백만 원 상당의 난방용품 전달.
지난 십일월 사일 동국대학교 사범대학 부속고등학교 봉사동아리 파라미타가 장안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약 이백만 원 상당의 전기매트와 과일 꾸러미 이십 세트를 전달했습니다. 추워지는 날씨 속에 낡은 전기매트를 사용하거나 아직까지 준비하지 못한 어르신 가구에 학생들과 인솔교사가 직접 가정에 방문해 안부를 확인하고 전기매트와 과일 꾸러미를 전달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한 학생은 직접 방문해 안부를 확인하고 물품을 전달해보니 어르신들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문 일동 한국자유총연맹 사랑의 고추장 전달. 이문 일동 한국자유총연맹은 지난 시월 이십사일 저소득층과 홀몸 어르신 오십여 명에게 고추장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국자유총연맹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이문일동 분회 여성회에서 주관했으며 해당 단체는 매년 연말연시 관내 취약 가구의 안부를 묻고 후원품을 전달하는 행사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이문일동 분회 여성회장은 추운 겨울 우리 이웃들이 나눔을 통해 따뜻한 겨울이 되었으면 한다며 앞으로도 소외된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문 이동 환절기 홀몸 어르신 건강을 위한 사랑의 점심 나눔. 지난 십일월 구일과 십육일 두 차례에 걸쳐 이문이동 주민자치회는 환절기 홀몸 어르신 건강을 위한 사랑의 점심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각 회마다 지역 어르신 이십여 명, 총 사십여 명의 홀몸 어르신이 함께한 이번 행사는 이문이동 주민자치회 복지분과에서 주관했으며 이문이동 주민자치회 장영수 위원의 후원으로 추진했습니다. 주민자치회 장영수 위원은 행사를 마친 뒤 작은 저의 정성으로 우리 이문이동 어르신들이 맛있게 점심을 드시게 돼 마음이 매우 뿌듯하다며 앞으로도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이문이동 주민자치회 위원으로서 더욱 열심히 활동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동대문구 소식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호였습니다. 십이월 호 소감 혹은 앞으로 바라는 점을 디디엠포유 골뱅이 네이버 점 컴으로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